대구광역시는 겨울철 먹이 부족에 처한 야생동물들이 안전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팔공산 일원에서 야생동물 먹이주기 행사를 실시합니다. 이번 행사는 대구시 직원과 대구자연보호봉사단 회원 오십여 명이 참여해 옥수수, 겉보리, 수수, 배추 등 오백 킬로그램 상당의 먹이를 인적이 드문 야생동물 통행로 주변에 놓아주고, 이와 함께 밀렵에 사용되는 올무 덫 등의 불법 엽구 수거와 환경정화 활동도 병행해 실시합니다. 또한 이번 행사와 별도로 폭설 등 기상 여건에 따라 지속적으로 먹이 공급을 실시해 팔공산, 달성습지 등에 서식하는 야생동물들의 안전한 겨울나기를 도울 계획입니다. 한편 대구시는 팔공산 생태통로를 비롯한 달성습지 등 주요 야생동물 서식지에 무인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야생동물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부상당한 야생동물의 신속한 구조와 치료를 위해 야생동물 치료기관을 여섯 개소 지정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팔십삼 마리의 야생동물을 구조 치료했습니다. 이 중에 재활이 필요한 칠십일여 마리의 야생동물에 대해서는 경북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로 이송해 관리했습니다. 권오상 대구광역시 환경수자원국장은 부상당한 야생동물 발견 시 시구군 환경부서로 신고를 하면 신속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으며, 대구시는 앞으로도 인간과 야생동물이 더불어 살 수 있는 생태도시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